유명한 말씀. 이스라엘아 들으라. 함께 봉독합니다. 시작. 이스라엘아 들으라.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. 아멘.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
아멘.
하나님의 말씀으로 항상 하루 종일 또 우리 인생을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
아멘.
우리 손목에 하나님 말씀을 띠를 삼는다는 건 내가 뭘 할 때 어, 딱 보이면 어 그렇지 하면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기억한다는 그런 의미이고, 또 내 이마에 하나님 말씀 붙인다는 건 상대방이 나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므로 여러분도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나와 동행하고 있다는 걸 상대방에게, 이웃에게, 직장에서도 어디에서도 보여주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이마를 바라볼 때, 여러분의 행동과 말투와 행하는 일들을 바라볼 때, 아하, 예수 믿는 사람, 하나님의 백성이 하는 일들을 상대방에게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마에 표를 붙이고 또 손목에 띠를 띠고 항상 내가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고, 또 문에도 문설주에도 붙이고 바깥문에도 기록한다는 건 하루의 일을 시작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 보고 나가고 또 들어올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들어오는 거예요.
아멘.
그래서 내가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, 이 새벽부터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해야겠다. 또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들어올 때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바르게 살았는가를 말씀을 보면서 한번 또 되뇌어 보는 거죠. 그리고 유명한 이제 육 장 오 절의 말씀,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라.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그리고 제 말씀을 보세요. 마음에 새겨라 그러신다. 육 절에 마음에 새겨라. 새기면 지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우리가 종이에 써라, 뭐 어디에 기록해라, 그런 건 잊어버릴 수도 있고 지워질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우리나라 속담에도 각골난망이라는 그런 속담인 사자성어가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익숙한 것처럼 뼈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면 이 지울 수가 없어요.
아멘.
그래서 나중에 신약에서도 우리가 두려워, 너희가 뭘 두려워하느냐, 두려움의 대상에서 말씀, 대해서 말씀하실 때 우리의 생명은 죽일 수 있고 나는 해하거나 나는 감옥에 가두거나 나를 괴롭게 하는 그런 사람들 두려워하지 말고 너의 영혼을 지옥에까지 멸하실 수 있는 그분을 두려워하라. 그러니까 마음에 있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. 우리 지조 있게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지키던 그런 선조들도 우리를 괴롭히고 고문을 하고 어렵게 할 수는 있어요. 그러나 내 마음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바꿀 수 없어요. 이건 어떻게 빼앗을 수가 없거든요. 예수를 사랑하는 마음도 예수 믿지 말라고 순교를 시키고 고생을 시키고 감옥에 가둘 수 있을지언정 내 마음 안에 있는 건 뺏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. 오늘 육 장 육 절의 말씀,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너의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. 우리는 자꾸 마음에 새기지 않고 중요하다고는 생각하지만 종이에 적어서 주머니에 다 잊어버리고, 하나님의 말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곳에 새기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새기는, 암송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자들이 되시기를 바라고, 손목에 있는 나의 말씀 띠를 띄어서 하나님의 말씀 잊지 아니하는 삶을 사시고, 또 이마에 붙여서 이웃에게 오늘도 전도할 텐데 다른 상대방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줄 수 있는 인생이 되시길 바라고, 그리고 여러분의 집에도 나아갈 때도 말씀으로 하루 시작, 들어올 때도 말씀에 대한 우리의 삶을 반성해보는 그런 말씀과 함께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